지난해 말 북한 무인기가 우리나라 영공을 침범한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군은 이후 다양한 대응책을 강구하고 있는데요. 신궁을 활용한 대공 방어작전이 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송민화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영공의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체가 출몰한 상황. 시속 300km가 넘는 빠른 속도의 비행체를 추적한 대원들은 곧바로 대응태세에 나서고 목표물을 향해 신궁을 발사합니다. 단 한 발로 수 킬로미터 떨어진 비행체는 산산조각납니다. 수도 서울 하늘을 지키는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1방공여단이 17일 신궁을 활용한 강도 높은 대공 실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우리 군에 배치된 휴대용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신궁은 가볍고 사격 정확도가 높아 비대칭 전력 대응에 최적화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서해안 대공사격장에서 이루어진 이번 실사격 훈련은 운용요원의 사격 절차를 숙달하고 신궁을 활용한 대공방어체계를 확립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신궁 유효사거리에 진입한 목표물을 발빠르게 추적 감시하고 사격하기를 반복한 장병들은 100% 명중률을 선보이며 자신감을 키웠습니다.
수도 서울 방어의 사명감을 토대로 초탄 필주의 대공방어 태세를 유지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부대는 특히 안전하고 성과 있는 훈련을 위한 준비에도 집중했습니다. 대공사격 도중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상황을 가정해 오발사고 방지 대책을 강구하고 유관기관과 사전 조율을 통해 유기적인 처리가 가능하도록 조치했습니다. 여단은 이번 훈련 이후 검토 시간을 갖고 미흡한 상황은 보완하고 발전시켜 전투력을 한층 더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송민화입니다.